안녕하세요. 오늘은 계룡산 산행을 왔습니다. 해발 500m 장군봉 코스만 다녀올 겁니다. 병산골 탐방지원센터에서 장군봉을 찍고 바로 원점 회귀하는 코스입니다. 그동안 발목 부상으로 오늘 첫 산행을 시작합니다. 그래서 짧은 코스를 선택했습니다. 여러분 함께 한번 가보시죠. 저 앞에 보이는 병사골 탐방지원센터입니다. 여기를 통과해서 해발 500m 계룡산 장군봉을 찍고 오겠습니다. 탐방지원센터를 지납니다. 이렇게 길이 완만하게 숲길입니다. 좋습니다. 발목 부상으로 한 달 만에 첫 산행을 시작하는데 오늘 좀 무리하지 않고 짧은 코스를 선택했는데 이렇게 잘 온 것 같습니다. 벌써 이렇게 산이 푸릅니다. 오늘 굉장히 더운 날씨입니다. 폭염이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산행하실 때 모두 조심히 안전한 산행하시기 바랍니다. 병사골 탐방지원센터에서 조금 올라오면 이렇게 숲길이 아주 이쁘게 되어 있습니다. 힐링됩니다. 계룡산 병사골 탐방지원센터에서 한 150m에서 120m를 올라오면 이런 목교를 만납니다. 목교 따라 쭉 길을 올라가시면 되겠습니다. 목교를 지나면 경사를 약간 올립니다. 계룡산은 돌이 많은 산입니다. 요 돌 구간이, 너덜 구간이 이제 시작되는 구간입니다. 자, 장군봉 900m. 자, 단코스입니다. 계속 올라가 보시죠. 단코스인 만큼 이렇게 급경사가 나옵니다. 계룡산은 돌이 많아서 항상 등산했을 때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너덜길을 좀 지나면 저기 목계단이 시작됩니다. 그리고 여기서부터 경사를 쭉쭉 올립니다. 첫 번째 목계단을 다 올라왔고요. 바로 경사를 올리면서 이렇게 너덜 구간이 시작됩니다. 암바위가 많아요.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런 너덜길을 조금만 올라가면 되는데 오늘 날씨가 폭염입니다. 폭염. 바람 한 점 없습니다. 부상 후 첫 산행인데 이렇게 다리 무리 가지 않게 할 겁니다. 요 힐링 한번 해보십시오. 계속 올라가겠습니다. 좀 걷다 보면 이렇게 두 번째 목교를 만납니다. 목계단입니다. 자, 목계단을 올라가겠습니다. 두 번째 목계단을 올라서면 이렇게 잠시 쉴 수 있습니다.
Tell me that it's over now.
자, 저쪽 정면이 보이는 데가 대전 방향, 요 우측이 동학사 계룡산 입구입니다.
It's so lonely, let's go back out. I miss the way it felt inside when we were free.
입구 방향. 이쪽 왼쪽이
Promise that it will be again.
공주 방향입니다. 세종시도 갈 수 있습니다.
I guess that we knew it was too good to be true.
이렇게 등산로 멋지죠.
Just a dream, it was just a dream.
여기 장군봉 등산로도 되게 멋집니다.
I guess that we knew it was never the truth.
이렇게 조망을 할 수 있고
Just a dream, it was just a dream.
산에 오르는 기쁨을 줍니다. 저는 계속해서 올라가 보겠습니다. 돌을 밟고 싶다면 장군봉으로 오십시오. 그리고 계룡산에 오십시오. 계룡산 장군봉 뿐만 아니라 관음봉 코스, 삼불봉 코스, 갑사 코스 다 모든 계룡산 전체가 요 너덜바위 구간, 그리고 암릉 구간이 많습니다. 그러니 잘 등산화도 잘 착용하시고 안전을 유의해서 오시기 바랍니다. 저 로프도 이제부터 나옵니다. 자, 올라 보겠습니다. 오랜만에 돌을 밟으니 아팠던 발목이 좀 더 아프기 시작하는 것 같습니다. 느낌인지는 모르겠습니다. 이제 세 번째 목계단이 나옵니다. 목계단으로 올라 보겠습니다. 세 번째 목계단으로, 철계단을 올라오다 보면 이렇게 다시 아까 그 본 풍경을 조망할 수 있습니다. 잠시 한번 보시고 가시죠.
When all the rivers flow into the ocean, Every little wind turns into stone. What if everybody's used to their own feature? What if we got nothing more than this? Please remember what I said about magic.
저는 계단을 계속 올라가 보겠습니다.
Remember what I told you about us.
이 난간은 철이고 바닥은 고무가 달린 목계단입니다.
Please remember what I said about magic.
자, 한 걸음 한 걸음 올라가겠습니다.
Remember what I told you about us,
계단에서 이렇게 이어집니다. 풍경 좋습니다.
about us,
이렇게 이어져서 또 돌을 밟고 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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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입니다. 이렇게 네 번째 계단을, 목계단이
about us.
연결됩니다. 여러분, 목계단을 오르겠습니다. 로서 계룡산만 36회 정도 됩니다. 계룡산 전 코스를 다 타봤고 종주산행 동안 해봤습니다. 여기 암릉을 살짝 오르시면 멋진 조망터가 나옵니다.
When all the words I've heard,
한번 보시죠.
every little sentence turns to gold. What if everybody's just alright? What if we got nothing more than this? Please remember what I said about magic.
조망을 즐기고 다시 올라가겠습니다.
Remember what I told you about us.
이제부터 잠시 길이 좀 좋습니다. 이런 조망터도 있습니다. 자, 반대편 능선 조망입니다.
저는 다시 장군봉 방향으로 산을 쭉 타보겠습니다. 암릉길을 지나면 평지가 나옵니다. 나무들이 되게 이쁘고 여기는 암릉과 나무 사이에 힐링 숲길입니다. 이렇게 중간에 쉼터가 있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근데 너무 햇빛이에요. 요 나무 그늘 아래서 음식이나 이렇게 음료수 마시며 쉬면 좋겠습니다. 여기서 장군봉 500m, 아까 처음 시작했던 병사골 탐방지원센터 500m, 딱 중앙지점입니다. 번호 잘 외우시고요. 해발 285m입니다. 자, 저희는 장군봉, 계룡산 장군봉 500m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잠시 숲길과 쉼터가 지나면 이런 너덜길이 시작됩니다. 이 짧은 만큼 좀 경사를 급하게 급하게 올리는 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참고하시고 계룡산 장군봉 산행을 하시기 바랍니다. 장군봉 중앙지점 이정표에서 조금만 걷다가 오르다가 보면 이런 숲길을 만납니다. 여름에 오면 여기서 쉬면 좋습니다. 여기가 바람도 선선하고 양쪽 능선에서 트여 있는 조망이 있습니다. 그쪽에서 양바람이 치는 그런 그늘 숲입니다. 자, 우리에게 힐링 숲이 됩니다. 저는 계속 올라 보겠습니다. 숲길을 한참을 좀 걷다 보면 이런 쉼터가 나옵니다. 여기는 그늘이 지대로 있습니다. 지금 시간 12시경입니다. 오전 점심시간이에요. 저는 스타벅스에서 샌드위치와 아메리카노를 먹고 왔답니다. 계속 오르겠습니다. 요 길로 오르시면 됩니다.
이 구간은 산봉우리 하나를 둘레를 오르면서 회전하는 코스입니다. 즉 회전해서 쭉 장군봉 정상 능선으로 만나기 위해서 오르는 코스입니다. 쭉 산봉우리를 회전하고 있습니다. 산봉우리를 회전하다 이렇게 쭉 올라서시면 안전 펜스를 만납니다. 철 펜스예요. 요 펜스를 만나면 이 펜스 끝까지 가시면 계룡산 장군봉 정상 능선 타는 삼거리가 나옵니다. 거기서 정상 방향으로 올라서 보겠습니다. 펜스를 쭉 지나서 요 계룡산 능선 삼거리에 왔습니다. 이렇게 탐방로가 출입금지고 이쪽은 오른쪽은 출입금지입니다. 이렇게 해서 바로 좌측으로 이 길로 올라서면 계룡산 장군봉 정상 500m입니다. 가보겠습니다. 조금 올라서면 이렇게 공주 방향의 마을들이 보이고요. 여기는 공주 하신리, 공주 상신리입니다. 도자기촌이 있는 마을이고요. 그리고 돌담길이 유명한 그런 마을입니다. 이 트레킹도 아주 재밌습니다. 공주 상하신리입니다. 상신리, 하신리. 자, 올라 보겠습니다. 계룡산 장군봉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자, 아까 봤던 상신리, 하신리 방향입니다. 왼쪽이 상신리, 요 위쪽이 하신리 방향입니다. 아주 멋지죠. 돌담길, 돌담마을 트레킹 하실 때 저 상신리를 한번 가보십시오. 자, 도자기 촌이 유명한 하신리. 자, 이쪽 산 능선이 계룡산을, 자, 계룡산이 쫙 우거지고 있습니다. 519m, 해발 여기는 500m로 적혀있는데 정확한 고도는 519m입니다. 1.25km 올라왔고요. 한 56분 걸렸습니다. 이런 이정표가 있고요. 저 왼쪽 정상을 찍고 3.9m, 9km를 가면 남매탑으로 종주 산행할 수 있습니다.
자, 우리는 병사골 탐방지원센터에 있다가 정상을 보고 내려갈 겁니다. 현재 해발 500m, 아까 정확한 고도는 512m 같습니다. 18m 정정합니다. 518m. 자, 정상을 소개하겠습니다. 여기는 계룡산 장군봉 정상에 왔습니다. 자, 왼쪽부터 보이는 게 금수봉, 계룡산 금수봉입니다. 자, 오른쪽 그 봉우리가 백운봉, 그리고 간암산, 치개봉, 저기 멀리 향적봉이 보입니다.
Drifting on the ocean, sometimes I pass by an island. There's nothing there for me. I move on as the wind blows, hoping to wash up on that shore, and the sand will hold me.
그리고 저 탑 쪽이 천왕봉입니다. 탑 쪽 옆에 쌀개봉이 있습니다. 그리고 정상, 계룡산 정상이 천왕봉이지만 천왕봉은 입산 제한 지역입니다.
The water and sky, reflection in my eye, and it's true,
그래서 사전 신청을 인해서 갈 수 있습니다. 그 옆이 이제 관음봉, 삼불봉 이런 코스로 오고 있습니다.
so true, that my life,
이쪽 장군봉에서 저 관음봉까지 종주산행도 가능하며, 그리고 관음봉 방향에서 이쪽 계룡산 장군봉까지 종주산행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 경치를 한번 소개하겠습니다. 이렇게 정상 석은 없습니다. 석은 없지만 이렇게 조망이 아주 우수합니다. 장군봉은 기운찬 봉우리입니다. 그래서 이름에 걸맞게 아주 기운찬 봉우리입니다. 여기 정상에서 보는 장군봉 아래의 모습입니다. 저기 장군봉 아래 주차장이 보이고요.
I move along as the birds sing, running from the dark clouds and hard rain.
여기 동학사 입구입니다. 저기 다 보면은 벚꽃길로 조성됩니다.
I miss you, your colors.
벚꽃길이 한 3km가 조성된답니다. 아까 설명했던 장군봉 봉우리 정상석에서 아래를 한번 내려보겠습니다.
I feel like I'm going under. I'm coasting on a riptide, thinking about your love every day and night.
저기 아래에는 사찰이 하나 있고요.
I can't sleep when you're gone.
이쪽 산 능선입니다. 자, 천왕봉까지 아주 멋집니다. 관음봉, 삼불봉 다 조망할 수 있습니다.
Water and sky, reflection in my eye, and it's true, so true, that my life, that my life is
자, 아래 멋있죠? 이쪽 봉우리가 되게 힘든 코스입니다. 그렇지만 아주 또 멋진 조망이 있는 코스입니다.
is
정상석은 따로 없고요. 여기가 정상 주변입니다. 주변에서 이렇게 쉬면서 물도 마시고 이렇게 등산 정비를 할 수 있습니다. 여기 장군봉 전망대, 요 데크 전망대 안내판이 정상입니다. 이쪽 전망대에서 오른쪽으로 가시면 남매탑 삼불봉 방향으로 가는 코스입니다. 자, 아까 우리가 올라왔던 코스를 한번 쭉 올라왔던 코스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쪽 편에서 저희는 병사골 탐방지원센터 방향에서 이렇게 올라왔는 겁니다. 자, 그리고 아까 상하신리 조망, 저 멀리 산들이 다 조망할 수 있습니다. 여기 세종시 주변에 오봉산이나 그 원수산, 뭐 무성산, 공주의 무성산, 그런 산들을, 여러 산들을 다 조망할 수 있는 곳입니다. 상하신리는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동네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 등산 이렇게 마무리하며 자연에머물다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자, 앞으로도 지금 다리가 거의 90% 재활 상태인데 재활을 하면 다시 산을 계속 타서 여러분들께 좋은 산을 안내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또 만나요.